이거는
저기 있다.
왕꽁이 어디?
여기 있지, 지금.
올라가면 그 경치를 보러 가는 거고.
아, 하늘공원은 경치구나.
근데 우리는 하늘공원을 가야지. 그럼 이거 너는 세명수야. 잃어버리면 안 돼. 태연이가 엄마 아빠 갖고 들어줄래? 연애할 때 왔던 데가 진짜 옛날. 차도 여기 소풍 왔던 거 기억 안 나지?
안 나. 와, 시원하다.
찍어줄게.
열려있으니까 다.
오.
와, 시원해.
안 무서워?
와, 시원해. 열려있으니까.
얘들아, 이게 맹꽁이 차래, 맹꽁이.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느린 것 같으면.
아, 느린 것 같은데 빨라? 그러네.
편하게 올라간다.
그냥 걸어서 가면 20분.
어디까지 가는 거지?
그러게, 왜 맹꽁이냐? 맹꽁이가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콩이가 뭐야, 근데?
맹꽁이? 약간 개구리 비슷한 거 있잖아, 너 좀, 어? 맹꽁이 같은 녀석.
근데 그 좋은 말 아니야, 그거?
어? 그게.
우리가 보호해야 되는 지금.
와, 멋지다.
전망대가 있어.
장난이 아닌데. 여기 저녁에 오면 엄청 좋겠다.
우와. 와, 북한산 보인다.
여기 넘어가면 북한이 된 거야?
아니, 저 산 이름이.
저 위에가 북한산이야. 오빠 여기 봐봐.
오.
산이랑 진짜로 똑같아.
와, 좋은데?
아, 문화 비추기지가 오빠 여기서 보이네. 아까 우리 군대 있지?
어.
저기 산속에 지금 벽돌 뭐 보이지?
어.
거기가 문화 비추기지.
아, 저기야?
<laughs>
그, 남산타워 올라갔을 때 그 느낌 아니냐?
남산타워에서
얘들아,
예?
네?
손을 흔들어 주세요.
공원 아니야 혹시?
아,
그냥 텐트 치고 여기 넓은 데서 그냥 노는 거.
아까 거기 영상에서 봤던 거긴가? 좋네. 산에 엄마 거 좀 들어줄래?
아니야.
뭐 있어요?
아니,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우리가 지금 여기 있거든. 여기가 하늘공원이거든.
어, 어. 저쪽 전망대가 저기 아까 저쪽이었구나. 그래서 저기 앞에가 다 보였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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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아까 보였던 데가 아래가 난지 잔디 광장이네.
전망대 쪽으로 가보자. 그래서 밥 먹고 가자.
밥 먹고 빨리 두 개나 주셨네?
굶주렸어요?
네. 한손 사랑합니다.
응. 진짜 맛있네.
가! 출발!
나오는 게 멋있다. 이거 엄마 옛날에 어렸을 때 이거 무슨 꽃이라고 했는지 알아?
벌레꽃.
계란 후라이.
헐, 계란 후라이인데?
아빠 계란 후라이 좋아.
뭐야 얘? 엄마 이건 그리고
야, 여름에 초록색 와도 되게 예쁘다. 얘들아 그거 알아? 원래 여기가 다 쓰레기 매립지였다는 거.
알아.
서울에서 나오는 모든 쓰레기들을 여기 난지도 이쪽에 다 막 모아놓고 막 땅에 묻고 막 그랬던 거거든. 너무 안 좋잖아. 쓰레기도 안 좋고.
응.
그래가지고 월드컵 우리가 2002 월드컵 개최국으로 선정되고 몇 년 전부터 여기를 준비한 거야.
아.
여기 월드컵 경기가 있잖아. 1999년도부터 여기 월드컵 경기장 근처 여기를 공원들을 엄청 많이 이렇게 만들었어.
놀이터 언제?
환경.
아. 나 이거 먹어.
그래서 이렇게 예쁜 공원들이 많이 생겨난 거야. 공연을 하고 있을 것 같다 손.
나.
아니면 오디오로 그냥 틀어놓은 것 같다 손.
<laughs>
얘들아 이거 알아? 억새랑 갈대 차이점?
응, 알아.
어떻게 알아? 너 보지 말고 얘기해봐.
길대가 더 진하고, 아니, 갈대가 더 진하고, 이거 누가 이거
갈대 아니야? 억새. 너 지금 사진을 보고 그냥 갈대가 더 진하다고 한 거지?
아, 억새가 더 연해.
아, 그건 아니야. 근데 제일 차이점이 뭐냐면 갈대는 강가나 이런 데 있는 애.
응. 강가.
억새는 이런 그냥 들판.
아.
나 두꺼비 집 만들 수 있어?
우리가 어디 막 그런 데 계곡이나 이런 데 어디 막 그런 데 있잖아.
근데 이건 너무, 먼저
그렇지.
그런 데 있는 애들은 갈대.
성을 만들어.
갈대구나.
보다 더 핫한 데가 요즘 많나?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다 거기로 갔나?
응. 충분히 좋은데, 그지?
자, 만세. 진짜
엄마가 여기서 거미가 꿈틀거리고 있었어.
뭐?
진드기다. 진드기다. 그리고 사마귀는 이렇게 하고 다녀. 두 발로, 네 발로 이렇게 걷고.
바람에 날아가겠는데 지금. <laughs> 웬일로 용감했어?
야, 내가 거꾸로 오늘 여기 오길 잘했다.
맞아요, 문지우? 중국에서 오늘 어떤 제품 갖고 오셨습니까?
낡은 공이랑 그리고 약간 부서진 캐치북.
네.
고물상이세요?
다이소에 납품하시는 거죠?
네. 다이소에 깨끗이 씻은 다음에 잘 붙여서 팔면 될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따다다다다. 챔피언이에요, 챔피언.
여기 색깔 너무 예쁘다.
겨드랑이에 털을 자랑.
털 없잖아요.
손으로 가려주세요, 매너. 네, 손바닥으로. 네네네. 그겁니다.
와, 이렇게 쓰레기 매립지였대. 우리 집에 꽃섬 이거 책 있는데. 다시 집에 가서 엄마 꽃섬 책 읽어줄게.
좋아.
지우야, 여기가 원래 쓰레기 뭐라고 했어? 원래 이런 섬이었어. 근데 여기를 우리 사람들이 쓰레기 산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근데 또 이 쓰레기 산을 이렇게 멋진 공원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여기가 원래 자재 창고였대. 창고 같은데요? 예쁘지?
개나리 비라리 미랑 말래.
<laughs> 아니야, 지압되는 거야.
황토야, 황토 도.
아니.
혹시 뜨겁지 않아?
아빠! 너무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니야.
안 되겠어?
고행의 길. 웃음만 나오지. 웃음만 나오지. 더러워졌어? 괜찮아. 누가 1등 했어? 성공? 서로 찍기? 왜 안 보이나 했더니. 아, 얼른 오세요. 태연이 얼른 와. 또 맹꽁이 탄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잖아.
와. 그래?
아까
잘했다. 아, 더 타고 싶다, 그지? 차량 서 있는데 여기가.
아, 평화의 공원으로 갑니다.
와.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네. 그치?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laughs> 아까 거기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여기? 거기는 이제 다양하게 있었어.
어.
아니, 연인들하고 약간 중년.
맞아. 연인들 아니면은, 어. 아, 왜냐면은 거기는 어린 아이들이 놀러 가기에 그 적합한 코스가 아닌 거야.
어. 아.
아이들한테는.
아하.
여기 봐봐. 아이들 얼마나 행복해하고 있어, 다들.
그러게.
오빠 저거 다른 저 작은 것도 있다.
와우. 밖에 없는 것 같아. 이거 하자. 조금만 더. 타봐? 어때? 괜찮아? 안 커? 브레이크 잘 되는지 봐봐.
무거워가지고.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게 또 조심해야 돼, 무거워서. 무겁구나.
아, 괜찮아. 와, 이게 뭐야? 여기 소문 다 난 거야? <laughs>
뭐 하고 있어? 어? 드디어 놀이터에 왔네. 엄마 보여줘봐. 커피를 만들고 계시나? 맞아? 그렇구나. 그건 뭘 만든 거예요? 꽃빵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까비고 뻥따.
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저
<laughs> 잘 놀았어요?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몇 년 만이지?
계란빵?
어. 먹어보자. 반쪽씩 먹어보자.
아이들의 천국이구만. <laughs> 태연이 지금 아이스크림도 먹고 계란빵도 먹는 거야? 두 개를 한 번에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양손에 들고? 어, 대단한데? 지금 저건 안 할 거지?
뭐해?
진흙에서는 안 놀 거지?
이게 좀 안 먹을 거야.
에? 아, 진흙 아니고 많잖아. 저기 놀이기구 저런 거 놀아.
<laughs> 왜?
흙놀이 하지 마. 옷 다 베려.
뭐 만드냐? 어. 성이야, 성? 채원아, 뭐야? 성이야?
괜찮아? 양말 지금 신을래? 아니면 어떨래? 지금 신을래?
그건 아빠가 탈 거예요. 타세요. 가세요. 쭉 가. 오. 다 사라졌어.
그러게, 그 많던 킥보드들이 지금
다 집으로 갔어.
이거는 주인이 없는 것 같아서
와. 성과가 있었어? 채원이? 지우야, 많이 했어? 대단한데? 와.
하는 거야, 찬이야.
그거 하면 인정. 그거 하면 인정. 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거기서 나왔어? <laughs>
지우, 비읍, 치읓. 자기 이름 들어가는 거 하나씩 골라봐.
걔네들, 중학생애들 뭐라는 줄 알아? 노잼 비치래.
와, 진짜 진짜 하늘 다 갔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